8월 20일 새벽 영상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귀하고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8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 13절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5절부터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사랑합니다. 참으로 귀하고 복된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일을 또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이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2절에 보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고, 그래서 그 소리가 그들이 있는 그 집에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계속 보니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 가운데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 충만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렇게 충만하게 되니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보았더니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으니 다 다른 나라 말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오해를 합니다. 아, 성령 충만하면 방언하는구나. 아, 성령 충만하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일들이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일어나게 되는구나. 아, 성령 충만하게 되면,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불의 혀 같은 것이 우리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내게 되죠. 무언가를 눈에 보게 되고 또 무언가를 우리의 입에서 말하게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이 성령 충만의 전체적인 모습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참 그런 오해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청소년기에 신앙생활했던 교회에서 참 열심히 기도하고 참 성령 하나님, 성령의 운동에 대해서 참 많이 이야기했던 교회를 다녔었는데, 이 본문에 늘 말씀하시면서 수련회 갈 때마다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께서 늘 힘있게 기도하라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하실 것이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우리의 머리에 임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힘있게 방언하며 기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이제 기억하게 되는데, 오늘 성경을 다시 보면 그것이 성령 충만함의 모습, 성령이 임하시는 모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1절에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성령 충만함의 표시는 무엇인가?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이 임하시는 사람에 나타나는 표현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한 모든 구원의 사역을 다 하나도 아낌없이 빠지지 않고 이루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입으로 말하게 됨을 말씀하는 거죠. 성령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은 늘 입술에서 무엇이 있는가? 예수님 이야기가 끊어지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누가 듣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니 유대인들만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자리 유대교로 개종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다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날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 전하는 것, 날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사랑 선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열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일 듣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전하기 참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매스컴만 봐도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참 말은 입에 담기 어려운 욕설을 하고, 성도에 대해서, 신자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게 말하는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 많이 전할 수 있는 상황 속에 살아가지 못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 하면 되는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드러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례한 기독교인으로, 무례한 성도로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시민 윤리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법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보여주면 어떠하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자꾸 무언가를 보여준다면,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윤리를 계속해서 보여준다면 우리를 향해서 아마 이 12절과 13절에, 특히 13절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그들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라고 말하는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의 마음을 또 심어주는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은 조롱했어요. 술 취한 거 아니냐, 저 사람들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 있냐라고 조롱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조롱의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전하는 입으로 바뀌었다는 거 우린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잡아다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또 그의 입에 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향한 욕설이 가득했을 거예요. 조롱이 가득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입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믿는 입술로, 예수님 전하는 입술로 바뀌었잖아요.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또 그 입을 변화시킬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삶으로 드러내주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을 통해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볼 것이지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순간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 전파해 주시고 믿는 사람이 늘어나게 하신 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 확장시켜 가시리라 믿습니다. 참 어려워지는 시대를 우리가 계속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 복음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참 소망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일들이 저와 우리 성도님 통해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에게 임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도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 하나님을 이 안에 모신 자로 여겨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내는, 드러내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비록 우리가 입으로 전하는 말이 막혔을지라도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으로 드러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행동으로 전하는 그 말을 통해 많은 믿지 않는 자들 예수님 품 안으로 돌아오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라고 여겨지는 이 세상 속에 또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나 참 자유와 참 기쁨과 참된 구원을 함께 누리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오늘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에 주께서 평안의 길로 이끌어 주길 간절히 소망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